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레이크머티리얼즈 주주 여러분, 오늘도 주가가 횡보하면서 음봉 만들고 있는 시점이라서 걱정이 조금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 부분 확실하게 이야기해 드리려고 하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시가 베팅 종목들, 두 종목 보내드린 종목이 이십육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투명하게 모두 보여드리고 아직까지 확인하지 못하신 분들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지도 이야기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레이크머티리얼즈 차트를 조금만 길게 보신다면 작년에 여기 보이시는 저점 기준으로 사천오백 원이었던 주가가 지금 단 일 년 조금 넘는 시간 동안 오백 퍼센트 넘게 이렇게 상승해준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가 고점에서 가격적인 눌림 혹은 기간적인 눌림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레이크머티리얼즈 자회사 레이크테크놀로지에서 황화리튬, 이 황화리튬에 대한 사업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레이크머티리얼즈가 이차전지 종목 중에서 대장주 역할을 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다만 아직까지 실적이 나오지 않은 시점인 만큼 주가가 어느 정도 눌리더라도 여기 보이시는 전 고점인 이만 육천 원 가격까지 내려와 주었을 때는 오히려 여러분들이 고점에 매수하신 분들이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매수 평단가를 낮춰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이 이만 육천 원이 깨지지만 않아준다면, 악재 없이 지지만 잘 받아준다면 앞으로도 대장주 역할을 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이 이만 육천 원 부근까지 내려와 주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만 신경 써서 지켜봐 주시면 되시고요. 다만 여러분들이 레이크머티리얼즈가 이만 육천 원까지 내려와 주기를 목 빠지게 기다릴 수만은 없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보내드리는 시가 매수 가능한 단타 종목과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는 종목으로 보내드리는 이 핵심 스윙 종목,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 두 가지로 나눠서 보내드리고 있는데, 오늘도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문자 보내드린 시간이 홈페이지 내에 자체적으로 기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삼월 십삼일 장 전에 제가 오늘 여덟 시 사십육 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주셨던 분들, 박 팀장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셨던 분들에게 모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주은행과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그리고 매수 이후 타점에 대해서 유튜브 라이브 키고 여러분들과 실시간 소통하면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도 모두 알려드리고 있죠. 우선 여기 제주은행부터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매수한 이후 장중 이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었고, 지금도 여기 보신다면 이십오 퍼센트 부근에서 아직까지 횡보해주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단기적으로 거래대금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종목 확실히 체크해서 제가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거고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을 보시더라도 강한 거래 대금과 함께 오늘 윗꼬리를 달아주긴 했지만 장중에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가준 모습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맞는 종목들만 보내드릴 수는 없지만 적어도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 타점 나오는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에 대해서 매매를 하실 때도 이렇게 수급이 확실히 붙어줄 수 있는 아직까지 테마가 죽지 않은 종목 안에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아무래도 단타보다 본업이 바쁘신 분들이 너무 많으시기 때문에 매수도 느긋하게 하고 매도도 느긋하게 할 수 있는 종목들이 좋다고 하시는 분들, 이 핵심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지금 시장 분위기에서 가장 부합하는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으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각자 스타일에 맞는 종목들로 여러분들이 직접 매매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키고 여러분들과 이 타점들을 어떻게 잡아가야 되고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스윙 종목에 대한 재료 분석을 어떻게 하는 건지 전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진다고 느끼셨던 분들, 이렇게 시장 분위기 읽어가는 방법과 매매 기법들에 대해서 제가 십삼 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있던 노하우들 모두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꼭 함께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던 스윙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십이월 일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십팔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일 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일월 십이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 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칠천오백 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칠천오백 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십이월 일일 이후에 삼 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육천구백육십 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육천육백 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이만 이천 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백팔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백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십이월 십팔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만 사천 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만 오천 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만 오천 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삼만 원까지 가장 위에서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일월 십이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일월 십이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육만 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십일만 오천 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팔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